기쁨의 교회 성도 여러분, 아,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은 어, 사월 이일 목요일입니다. 예, 어느덧 벌써 사월 달에 접어들었고요. 오늘은 바깥에 바람이 좀 많이 불고 날씨는 맑은 것 같은데 상당히 쌀쌀한 분위기를 어, 보여주는 날입니다. 여러분, 어, 모두 계신 곳에서 건강하고 또 평안하게 잘 계시기를 바랍니다. 두 분 잘 지내셨습니까?
네.
네, 잘 지냈습니다.
뭐 지난 한 주간 동안 좀 특별한 일들은 없었어요? 재밌는 일?
글쎄요. 뭐 재밌는 일. 그냥 요새는 웃을 일이 이렇게 많지 않다 보니까 어, 집에서 와이프랑 같이 요리하고 뭐 밥 해 먹고 이런 거 자체에서 <laughs> 그냥 삶의 좀 기쁨을 이렇게 조금 찾고 웃음도 찾으려고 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 이장원 전도사님은 무척 바쁘셨습니다. 아, 아마 본인이 얘기를 안 하시는 걸 보니까 잊고 싶은 모양인데 에, 사실은 삼월 삼십일일까지 목사고시에 해당되는 모든 그 서류, 페이퍼, 뭐 뭐죠? 몇 가지죠? 낼 게?
네 가지입니다.
예, 그래서 논문, 구약, 신약, 설교, 그 다음에 어, 주제, 주제 논문 하나.
네. 구약, 신약, 설교. 디, thesis 하나. 네. 주제로. 네.
예, 굉장히 바쁘셔서 어, 사실은 이제 좀 얼굴색이 허해졌다가 지금 조금 이제 살기, 생기가 다시 돌아나는 것 같은, 돌아오는 것 같은데.
아, 근데 이렇게 말씀하시면은 오래 붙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아마 어차피 교회에서는 광고를 하고 고시를 치러 가니까, 예, 뭐 근데 부담은 갖지 마세요. 저희 교회 역사상,
화이팅!
화이팅!
<laughs> 저희 교회 역사상 고시 보러 갔다가 떨어진 경우도 있습니다. 음, 아마 올해는 그 고시 기간이 이제 사월 말이나 오월 초가 될 것 같은데, 어, 이게 좀 모여서 하기가 어려운 상황이라서 어떻게 할지.
네, 오월 초입니다. 음, 음, 네.
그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사실 올해 저희 교단 총회가, 어, 그 멕시코에서 하기로 했었습니다. 근데 음, 오월 중순에 그래서 제가 사실은 그 강사 섭외를 맡아가지고 브라이언 채플이라고 아주 유명한 그 설교가 우리 에, 교수님을 섭외를 해서 같이 가기로 했는데 다 캔슬됐죠. 예, 그래서 사상, 어, 최초로, 어, 이번에 온라인 총회를
음,
야,
한다는 지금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어, 수백 명이 어떻게 총회에 같이 할 수 있을지 한번 재밌는 상황이 전개될 것 같습니다.
음,
참 전혀 예상치 못했고 경험치 못했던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음, 특별히 지금 아무래도 좀 재정적인 그 임팩트 때문에 많이들 힘들어하고 계실 것 같은데, 어, 지금 뭐 정부에서 지원하는 프로그램들이 계속 속속들이 이제 설명되는 그 서류들이 나오는데, 어, 은행 관계된 경우에는 아직도 지금 은행들이 준비가 안 돼가지고, 어, 이제 지금 뭐 막 어플리케이션 만들고 좀 이러고 있는 것 같고.
음, 음.
어쨌든 여러분, 음, 혹시라도 그런 부분에서 좀 도움이 필요하시면요. 많은 분들은 보니까 본인 또는 어, 또 미국에서 성장, 장성한 우리 자녀들이 많이 도와줘서 하고 있는 것 같은데, 혹시라도, 음, 좀 도움이 필요하신 경우에, 어, 우리 교회 행정실로 전화 주시면 우리 교우들 중에 특별히 좀 여러분 돕고 싶다는 마음이 있는 분들이 계셔서, 어, 연결시켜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음,
예, 이호석 목사님은 어떻게 지냈어요?
아, 예, 저도 잘 지내고 있습니다. 음, 성도님들, 어, 통화하고, 어, 또 여러 가지 또 사역적으로 또 챙길 부분들, 예, 이렇게 하고 있고요. 어, 아까 뭐 이제 먹는 얘기 하셨는데, 어, 메뉴가 이제, 이제 돌고 돌아서 새로운 게 없다 보니까, 어, 이제 가지고 있는 식재료로 뭘 해야 할까?
음,
네, 또, 어, 나름 그 안에서 즐거움을 찾으려고, 예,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뭐 신종 짜파구리 같은 거 합니까?
<laughs> 예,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laughs> 저희들이 세 번째 에피소드인데요. 어, 사실은 컨텐츠가 쉽지가 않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하면 할수록 어려운데, 어, 오늘 한번 새로운 시도를 해보려고요.
음,
예, 저희 교우들 중에 저희가 직접 한번 전화를 해서 통화를 해보는 시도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어, 많은 분들한테 미리 하겠다는 연락을 주셨다면요?
아, 예, 섭외를 좀 이렇게 해보려고 했는데, 어, 부담스러우신가 봐요. <laughs> 영상에 나오시는 게. 아니, 저는 목소리만 해도 된다라고 했는데, 어, 하여튼 어렵게 어렵게, 어, 좀 우리 이제, 어, 교우분들 중에, 예, 한 분 좀 오늘 연결해서, 예, 한번 안부를 한번 물어보는.
용감한 분이 누구십니까?
<laughs> 예, 우리 하윤정 자매님, 어, 이시라, 이신데요. 어, 우리, 어, 사십 대, 어, 우리 장년 일부 그룹에 계시고, 어, 지금 사실 가족들이 여러 가지 뭐 경제적 상황 또 학업 뭐 자녀들 이렇게 뿔뿔이 또 흩어져 있다가 지금 다 모여 있다고,
음.
음,
그래서 이제 집에서 재택, 재택근무하시고 뭐 이렇게 있다고 안부를 전해오셨는데, 직접 한번,
남편 윤태원 집사님 맞죠? 예, 보스턴에서 아마 내려오신 모양인데,
네, 네,
음,
네, 그 집은 아마 딸만 하나 있죠.
한번
네.
네, 한번 들어봅시다.
저희도 처음 하는 시도라서 이게
음. 스피커폰으로 하나요?
<laughs> 예.
네.
여보세요?
오, 소리 잘 들리네요. 박성일 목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목사님.
안녕하세요, 목사님.
오, 두 분이 같이 나오셨습니다. 옆에 분들도 소개해 주십시오.
안녕하세요. 이장원 전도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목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호석입니다.
네, 목사님.
네.
어, 너무 반갑습니다.
네, 그러게요.
네, 사실 교회에서 이렇게 자주 얼굴들을 못 뵈니까 좀 시간이 지날수록 이렇게 뭔가 마음에 그리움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쵸.
저희도 그리워요.
음, 그러니까.
아하, 두, 두 분, 두 분도 서로 그리웠을 텐데,
아, 이게, 이게 지금 벌써 몇 주째 교회를 안 가고 이렇게 계속 흘러가니까
네,
음,
이게 한 주 한 주가 끊어지는 느낌이 없어요. 정리되는 느낌이 없어요.
어, 주일이,
음,
시간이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도저히 이게 정리가 안 돼요, 지금.
어, 이렇게 주일에 교회 한번 와야 정리가 되는데.
네. 음,
그러니까 딱 일주일을 새로 시작하는 그런 결단 뭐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이게
음.
음,
그냥, 그냥 예배는 물론 드리지만 갔다가 같이 사람들 만나고 예배 드리고 그게 없으니까 그냥 그날이 그날 같은 느낌?
음, 음,
예.
음,
두 분은 언제 다시 합하셨어요?
<laughs>
제가 벌써 이 주, 이 주 넘었어요. 여기 온 지는.
아,
보스턴이 먼저 락다운 시작했어요.
예. 음, 그래서 거기서 제가, 어, 보스턴에서 번진다 그래가지고 한 다 나흘 정도 집에서 일하다가 거기 있는 저, 저 사는 집이요.
음,
그러다가 아, 이거 아무래도 안 되겠다. 계속 좀 오래될 것 같아서 그냥 저 비행기도 좀 불안하고 그래서 운전해가지고 그냥 왔어요.
음,
제가 차 타고.
음, 음.
음,
근데 뭐 지금 보니까 사월 내내 여기서 일할 것 같은데요.
아, 두 분 다 그냥 자택 근무하는 거네요.
네.
네.
음.
음,
우리 따님은 어떻게 지내고 있습니까?
아, 저희 딸도 원래 off campus에서 아파트에서 살고 있어서 막 그렇게 빨리 내려왔어야 됐던 건 아닌데, 왜냐면 렌트비는 계속 나가거든요.
그렇지.
음,
네, 근데 어, 제가 그냥 아무래도 혼자서 잘 관리 못할 것 같아서 빨리 데리고 내려왔어요.
음, 음, 음,
집으로. 그래서 집에서 온라인으로 수업도 듣고 있고 또 원래 인턴십도 디씨에서 하고 있었는데 그것도 리모트로 하고 있어서 좀 생각보다 이렇게 능률은 안 오르는 것 같아요.
음,
좀 게을러지는 것도 같고 그래도 이게 모두가 다 이러지 뭐 <laughs> 자기만 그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든 적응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질문하세요. 저는 질문할 게 많은데.
네. 어떻게 따님이랑 같이 지내시는데 좀 티격태격하고 그런 건 없으세요?
<laughs> 지난 이 한, 이, 이 아이가 지금 시니어 돼서 있는 동안에 반년은 아프리카에 가 있었다가, 어,
음.
음,
겨울방학 시작하면서 잠시 몇 주 집에 있다가 바로 또 학교로 갔었기 때문에 같이 올해는 시간을 많이 못 보냈었던 상태였거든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좀 데리고 있는 시간 동안에 잘 보내려고 저도
음.
음,
노력하고 있고 애도 노력하고 또 지금 많이 이렇게 계획하던 게 무산이 돼서 어, 그걸 좀 제가 많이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또 모든 아이들이 저렇지 우리 딸만 저러는 게 아니다라고 항상 혼자서 위로하며 그냥 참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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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예.
음.
하는 집 봐서는 한 대 때리고 싶은데 창피해가지고.
<laughs>
아, 불화가 계속.
그 얘기 듣고 나니까 생각났는데 그 어젠가 그 한국 신문에 보니까 그 지금 상황이라 가지고 가정폭력이 는다고.
어,
아, 네. 네, 맞아요. 여기 미국도 심하다고 얘기
아, 얘 거기도 늘린다고요?
어, 그럴 것 같아요,
들었어요. 네.
어.
진짜.
근데 사실 뭐 한 집에서 이렇게 계속 이십사 시간씩 같이 지낸다는 게 좋은 일인데 사실
음,
예.
생각해 보면.
음,
음, 그쵸.
근데 이제 익숙하지 않아서. 어, 제가 질문하고 싶은 것은 아까 벌써 우리는 음식 얘기가 나왔는데 그 밥을 계속 해드리, 해드시는 게 어떻게 잘 하고 있습니까?
음.
누가 요리합니까?
<laughs>
요새 저희 집사람이 아주 죽을라 그럽니다, 지금. 삼시세끼 해 먹일래니까.
아,
삼시세끼.
그래서 지금 오늘도 점심은 그냥 샌드위치하고 햄 치즈 갖다 놓고 샐러드랑 제 가족이 알아서 시간 되면 와서 먹고 씻고 가기로 뭐 이렇게 지금 폴리시를 바꾸더라고요.
아,
밸런스를.
한 두 주 동안에는 제가 요리를 열심히 했던 거를 좀 이렇게 활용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굉장히 열심히 했었어요.
음, 음, 음,
정말 어, 이 층을 제가 혼자 사용하는데 식탁에서 일을 하다가 틈틈이 가서 재료 준비해놓고 딱 열두 시 되면 밥을 먹을 수 있게 또 매번 다른 메뉴로 준비는 했었는데 이게 두 주가 지나가면서 갑자기 너무 힘들고 <laughs>
음, 음,
아,
다음 막 오후에 미팅을 하는데 너무 막 에너지가 다 소비가 돼가지고
음,
음.
음,
힘들고 또 예전처럼 장을 제대로 자주 볼 수가 없기 때문에 근데 지금은 조금 음, 제 재료도 고려를 해야 되고 또 집안에 있는 것들 묵은 것들을 다 꺼내가지고 이걸로 뭘 해 먹을 수 있을까 간단히.
네, 음,
아유, 고민이 많으시네요.
좀 생- 아, 나 정말 저 고민 너무 많이 해요.
아니 근데
그래가지고 밤마다 밤마다 다음 날 거 끼니를 걱정하고 있어요, 저도.
내일 뭐 먹지?
그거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지 말라고 써 있는데 성경에.
저는 뭐, 아, 뭐, 퀄- 퀄리티, 예, 뭐 퀄리티 뭐 아무리 좋죠. 저는 뭘 해도 좋아요.
<laughs>
혼자 먹다가 내가 맨날 해 먹다가 집- 집사람이 해주니까 집밥 먹으니까 저는 너무 좋죠.
아이고 참. 근데 이 스토리가 전혀 생소하지 않습니다. 집집마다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지금.
네,
네.
그쵸?
음.
맞습니다.
그래도 우리 윤태원 집사님 사랑받기 위해서 요리 좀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그러게요. 이제 저도 실력 발휘해야 될 텐데,
네. 뭐 샌드위치야 쉽지.
그러니까 재료 없는 핑계로. <laughs>
주일 예배는 어때요?
네?
주일 예배는 어떠시냐고요?
어, 주일 예배를요, 저희가 이제 열 시, 열 시에 그 영어 예배서부터 같이 다 틀어놓거든요. 왜냐면 저도 딸하고, 어, 같이 먼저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영어 예배 끝난 다음에는 조금 브레이크 동안에 다시 이제 저희, 어, 케이엠 예배 준비하고, 그렇게 해서 같이 드리고 있어요.
음,
그래서
음.
음.
물론 이제 교회 가는 시간까지 막 생각해서 딸이 먼저 일어나서 준비하고 그런 게 좀 부족한 것 같아서 제가 그 전날 얘기를 해놔요.
음,
언제까지 준비해놓고 딱 그 시간 되면은 어, 예배를 준비해라.
음,
<laughs>
음.
그래서 딸이 먼저 열 시 예배를 드릴 수 있는데, 어, 제가 그냥 같이 드려요. 또 가족 예배처럼 먼저 드리고, 그 다음에, 어, 케이엠 예배 같이 그냥
음, 음,
네.
음, 음,
저희랑 저희 남편만 드리고요.
근데 제 생각에는 전 제- 좀 새롭게 느낀 게 뭐냐면 그 예배 자체에 집중이 훨씬 되는 것 같긴 해요. 이렇게 딱
음.
음,
티비 앞에서 둘이 앉아서 예배를 드리니까
음.
네,
보면서 느껴지는 게 내가 평소에 예배당에 가서 다른 사람들한테 뭐 이렇게 distract 됐나?
음,
왜 이렇게 훨씬 집중이 잘 되지? 이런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딱 둘이
음.
음,
아침에
음.
음, 음,
보면서 드리니까. 그러니까 멀리 떨어져서 안타까운 건 있는데 지금 되게 집중해서 하는 거는 예배 드리는데 더 집중이 되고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솔직히 설교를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집중이 자꾸 풀립니다.
아.
그러실 것 같아요. 저도 이렇게 하시면서 야, 저거 정말 힘드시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카메라를 인식을 안
음,
예, 앞에 사람의 어떤 반응을 볼 수 없다는 게 되게 힘드실 것
하려고,
음,
네.
같은데.
음,
그 원래 우리 스태프들이 은혜를 잘 못 받는지 설교를 해도 반응이 없어요.
<laughs>
어, <laughs> 그러게요.
전혀 아닙니다.
조금 더,
전혀 아니에요. <laughs>
그 예, 여기 얘기를 들어봤더니 우리 교우들 중에는 그 순서에 따라서 찬양 시간 되면 딱 일어서서 찬양하시고
음,
아.
예,
집에서도 어, 그렇게들 하신다 그래서 참, 야, 대단하다.
음,
가끔 이렇게 교우들이 전화하셔가지고 몇 마디 안 하시는데 조금 촉촉히 젖은 목소리로 그냥 한번 그, 그리워서 전화해봤습니다.
음, 그쵸.
이렇게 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예, 예.
음,
음, 심지어는 예배 끝난 다음에 보면, 어, 부부가 차를 타고 교회 파킹랏을 한번 휙 돌고 가시다가
아,
어,
음,
어,
어, 한 가정, 제가 누구라고는 얘기 안 하겠는데
그렇죠. 예.
음,
저하고 잠깐 마주쳤는데 양쪽 차에 타가지고 가까이는 안 가고,
음, 네.
음,
어, 많이 우시고 가시더라고요.
어.
음,
어,
그렇죠.
음,
예.
<laughs> 그래서 참 교회 공동체가 그리워하는구나.
음, 음,
사실
네.
예, 그런, 그런
이게,
아니, 저도 여기 와서 보스턴에 혼자 있으면 제일 외롭거든요.
생각.
뭐 주말에 사람들이 제가 뭐 알기를 해요.
음,
뭐 거기 다 가족들이 있는데 가족 있는 사람들 제가 같이 놀아달라고 그럴 수도 없고 만나달라고 그럴 수도 없는데 여기 와서 이 바이러스만 아니면 정말 여러 교회 분들 같이 좀 가서 식사도 같이 하고 뭐 목사님 뵙고 이러고 싶은데 이게 뭐 바이러스 때문에 만나면 안 된다 그러니까 이게 뭐 옆에 있기는 한데 좀 안타까운 마음이 진짜 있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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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아니 사실 이게 주일마다 너무 우리가 일상적으로 당연히 서로 이렇게 만나고 인사하고 밥 먹고 그랬었는데 이게,
음, 음, 음.
그러니까요.
예, 이게 불가항력적으로 이렇게 중단이 되니까 어, 되게 사람들이 소중해지고 <laughs> 갑자기 되게
음,
맞아요.
그쵸. 예.
그립고 좀 보고 싶고 좀, 예, 그런 마음이 많이 드는 것
네,
예.
같아요.
네.
그러게요. 저, 어, 와이프랑 먹는 거 너무 좋아하긴 하는데, 그래도 이제 딴 사람이랑도 먹고 싶은 마음이 드네요. <laughs>
어, 마지막으로 우리 교우들한테 하고 싶은 말씀 잠깐 하시죠.
아, 뭐 저는 너무너무 다들 보고 싶고, 어, 만나서 식사하면서 교제하고 싶은데, 이게, 이게 진짜 이 관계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그게 제가 저한테 제일 큰 것 같아요. 그런 거 벌써 느꼈죠.
음,
벌써 보스턴에서 지내면서 일 년 가까이 느껴오고 있었는데, 그래서 오면서도 더 좋기도 했는데, 이게 이렇게 락다운이 돼버리니까 저는 좀 안타깝고 좀 더
음, 음,
네.
소중하게 느껴지는 게 지금 말씀, 말씀이 맞는 것 같아요.
음,
우리 윤정 자매님은.
예, 저도 어, 커넥트 됐다라는 느낌을 계속 받으려고 어, 항상 저도 일 자체도 재택근무를 하면서 리모트로 하더라도 어, 연결되어 있다라는 그 생각을 가지고 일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예배 드리는 순간 그리고 또 금요 그때 기도회 때도 그렇고 모든 분들이 이 시간에 같이 있다.
음, 음,
지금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서 교통하시고 이렇게 같이 예배 드리고 있고 한 자리에 있다라는 그 마음을 가지기 때문에
음.
음,
저는 계속 성도님들과 같이 커넥트 돼 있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냥 못 빼고 있지만 건강하시고 비타민 많이 드시고,
음.
음.
어, 가끔 조금씩이라도 걸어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유, 너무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네.
예.
아니에요. 연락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목사님 전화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하루 빨리 좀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번에 우리 비디오 챗해요.
네.
비디오 챗.
비디오 챗으로.
네, 네.
네.
어, 뭐 혹시라도 모르겠습니다만은 Jubilee Weekly에 한번 직접 게스트로 초대하는 것도 나중에 고려해 보겠습니다.
네.
네.
<laughs> 네, 목사님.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어, 생각했던 것보다는 잘 되네요.
네, 어유, 뭐.
네, 이 스피커폰의 위력이.
음,
예. 어, 오늘 시간이 벌써 많이 지났는데요. 음, 오늘은 오늘 말씀 묵상을 좀 함께 나누면 어떨까 생각해봤어요. 예, 특별히 지금 오늘 목요일에 말씀 묵상 본문이 마가복음 십삼 장 십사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 예, 십삼 장은 어, 예루살렘 성전의 에, 그, 그 파괴, 어, 그리고, 어, 유대인들이 당할 고난의 문제, 그 다음에 종말의 문제까지 다루고 있는 그런 내용인데, 음, 혹시 오늘 본문 묵상하시면서 마음에 이렇게 다가왔던 좀 주제들이나 또 이렇게 마음을 좀 사로잡았던 그런 것들이 있는지요?
어, 이제 종말에 대한 이제, 어, 예수님의 가르침, 또 이제 징조에 대한 말씀, 뭐 사실 저희가 이- 요즘 겪고 있는 시기가 환란, 어, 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이렇게 마음이, 어, 이렇게 동하는, 움직이는 그런 시기를 겪고 있다 보니까, 어, 더 이렇게 말씀들이 좀 실감나게 이렇게 좀 느껴지는 부분들이 좀 있는 것 같고요. 어, 그랬을 때 근데 제가 뭐 하나하나 이야기를 다 할 수는 없지만, 음, 성도라면은 종말의 이야기를 보면서 이렇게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어, 이 똑같은 종말의 이야기를 보면서 오히려 믿음이 생기는 그 신비로움이, 어, 성도에게 있구나라는 것을 제가 이거를 뭐 주해하거나 이렇게 막 해석하는 이런 의미로 보기보다는 말씀을 읽으면서 참 마지막 때에, 어, 두려움을 주시려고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너희는, 어, 이제 예수님께서 하시는 그런 이제 권고사항들이 있잖아요.
음.
신속하게 행동해라, 뭐 깨어있으라, 뭐 이렇게, 어, 미혹하는 것들에 대하여 흔들리지 마라, 기도하라, 이런 말씀들을 보시, 보면서 참으로, 어, 불확실한 매뉴얼을 주신 것이 아니라 참 확실한 매뉴얼들을 우리에게 주신다.
음.
이것이 우리에게, 어, 확신이 된다라는, 어, 강한 마음의, 음, 평안을, 어, 얻었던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저 같은 경우는 뭐 같은 맥락에서 사실 어, 이렇게 예루살렘이 이제 어, 이렇게 함락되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 저희가 지금 살고 있는 시대가 사실은 어, 환란의 때잖아요. 그러니까 단지 어떤 종말의 특정한 시기를 생각해서만 그것이 적용되는 게 아니라 사실은 지금처럼 저희가 어, 어떤 팬데믹으로 인해서 좀 생활이 어, 여러 가지 제약을 받고 있는 지금 이 순간도 어, 이 말씀이 그대로 적용이 되겠구나. 그래서 어, 과연 예수님께서 지금의 때를 사는 우리들한테는 어떤 것들을 바라시고 어떤 모습들을 보기를 원하실까 좀 그런 생각들을 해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 제 삶도 좀 돌아보게 되고 그리고 어, 또 지난주 그러니까 주일에 목사님께서 설교하셨던 그 말씀이랑 연결을 지어서 생각을 해보면 아, 혹시 지금 여러 가지 좀 그럴싸하게 해오던 우리의 여러 가지 생활의 모습들이 이런 환란의 때에서 그 말하자면 겉의 모습들이 다 벗겨지고 그 안에 진짜 뭐가 있는지가 다 드러나는 시기가 아닌가.
음.
근데 그럴 때 정말 우리가 스스로를 점검하고 하나님께서 깨어 있으라 하시는 그 말씀이 무슨 뜻인지 좀 새겨봐야겠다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음. 사실 그 십사 절 말씀이 되게 재밌어요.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서지 못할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그들의, 어, 그때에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어, 도망을 어떻게 가라고까지 그 밑에 나와 있는데, 음, 여기 멸망에 가증한 것, 어, 이라는 그 말이 사실은 다니엘서에서, 어, 나오는 건데, 이 멸망에 가증, 가증한 것이 딱 하나는 아닌 것 같아요.
네.
시대마다 다르게 나오는데, 그 다니엘서에서 강조하고 있는 것은 뭐냐면은, 어, 제사를 드리지 못하게 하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어, 일상적인 어떤 신앙의 어떤 그 경건의 활동을 하지 못하게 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는 그런 현실을 말하고 있고, 음, 결국, 어, 이때는 마가복음이 쓰고 있는 것은 이제 주후 칠십 년의 예루살렘의 함락 사건인 것이 분명한 것 같은데, 여기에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라는 말을 쓴 것은, 어, 이 마가의 글이, 어, 유대 공동체, 예루살렘 공동체까지 가서 그들에게 전달되었을 때, 어, 이러한 상황이 왔을 때 어떻게 해야 된다라고 하는 굉장히 구체적인 그 direction을 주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실제로, 어, 마가복음이 아마도, 어, 로마 군, 군사에 의해서 예루살렘이 함락된, 어, 그 사건보다 한, 글쎄요, 어, 좀 빠르면 칠, 팔 년 앞섰고, 좀 늦었다면 한 뭐 오, 육 년 앞서 있는 그런, 음, 서, 이 글이라고 생각하는데, 어, 이것을 읽는 사람들에게는 너무너무 중요한 역할을 해줬다.
네.
그러니까 이미 주님께서 예고하신 것이지만, 어, 아주 구체적으로 이 사건에 대한 그 경고를 주고, 어, 이런 일이 있을 때 너희들은 무조건 도망가라, 산으로 피해라.
음,
어, 이런 말씀이 성도들을 돌보시는 굉장히 세밀한 하나님의 그 음성이었다라는 생각이 들고, 어, 그리고 본문 속에서 반복되는 몇 가지 말이 있는데 아까 얘기한 대로 깨어있으라는 말이 굉장히 반복이 되고, 그 다음에 택한 자라는 말이 반복이 많이 돼요. 그러니까 이십 절, 그 다음에 이십이 절, 그리고 이십칠 절.
음,
그래서 택한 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관심. 그러니까 이게 그냥, 어, 랜덤하게, 어, 뭐 아무에게나 하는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으로 삼으신 자들에게 지금 어떠한, 어, 상황을, 어, 예고하시고 또 실제로 그 일이 나타나게 하시는지, 어, 이제 그걸 보면 좀 말씀하신 대로 성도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 우리 주님의 마음이, 어, 너무나 잘 드러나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어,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이 사건에 대해서, 어, 사실 여기 십구 절에 보니까, 어, 이는 그날이 환난의 날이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시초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물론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것이 예전에 없었던 팬데믹은 아니지만 아마 그러나 대부분 우리의 lifetime에는 거의 처음, 이것도 hopefully 마지막일 <laughs> 가능성이 있는 이제 그런 건데, 어, 특별히 이십 절의 약속이 굉장히 마음에 와 닿습니다. 만일 주께서 그날을 감하지 아니하셨더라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하겠거늘 자기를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날을 감하셨다. 주님의 교회를 위해서, 주의 성도들의 보존을 위해서, 이 땅에 주님 오시는 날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증거가 끊어지지 않기 위해서 이 환난의 날도 우리를 위하여 감해 주신다.
음.
세상에 대한 보편적인 하나님의 관심도 물론 있으시지만 특별히 택한 자를 위하여 이 일을 감해 주시겠다는 약속이, 어, 지금 좀 절실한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컨트롤이 안 되는 어떤 상황에 대해서 사실 저희가 두려워하기 쉽고 되게 겁을 먹기가 쉬운데 그것마저도 사실은 이 환란마저도 다 하나님의 어떤 주권 하에 있다는 거를 확인하는 것 자체가 참 큰 평안을 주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이게, 어, 어떤 사람은 구원에 가깝고 어떤 사람은 뭐 구원으로부터 멀어져 있고 어떤 스펙트럼이 아니라 사실 그리스도라는 너무 분명한 우리의 구원의, 어, 구원자, 어, 분을 기준으로, 어, 사실 택한 자와 택하지 않은 자가 너무 명백하게 갈라지는 건데, 어, 이 환란이 일어나고, 어, 그리고 주님께서 택하신 이제 때가 가면 갈수록 상황이 더 악화될지라도 택한 자의 마음에는 너무나 분명한 믿음이 샘솟아난다는 것이 참 복음의 신비로움이고, 그리고 택한 자를 향하신 하나님의 너무 확실한 확증이고, 어, 그 안에 성령님으로 계속해서 우리를 북돋아 주시는 것이, 어, 우리가 지금 현재 이 상황들을 보면서 많은 뉴스들을 듣고 있고 많은 뉴스들로 인해서 마음들이 흔들리는데, 어, 이 가운데서, 어, 우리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그 현실이 무엇인지를 좀, 어, 더 확실하게 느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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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대부분의 미디어나, 어, 지금 뉴스로 나오는 내용은 앞으로 이번 주 그리고 다음 주 또는 그 다음 주까지가 굉장히 아주 힘든 시기가 될 거다. 미국에 어, 이제 피크이 소위 정점이 가까이 오는 그런 지금 시기에 다다랐는데, 음, 여러분 오늘 이 나눈 말씀 마음에 꼭 품으시고 오늘 묵상한 말씀 품으시고, 어, 주께서 택하신 자들을 이처럼 구체적으로 생각하시고 돌보시고 계시고 또, 어, 주께서 그날을 감해 주시겠다는 약속을 마음에 품으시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또, 어, 주말에 우리 여러 또 교회 일정 통해서 여러분 뵙고요. 어, 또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다음 주는 고난주간이 되겠습니다. 어느덧. 그래서, 어, 고난주간에는 저희가 또 아침에 특별 새벽 기도회, 어, 이런 타이틀로, 어, 온라인으로 여러분 뵙게 되겠습니다. 어, 주님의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